2024년산 수입산 검정깨 판매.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트레이드 협력업체 판매상품 2024년산 중국산 검정깨 판매합니다. 2024년산 중국산 검정깨 생흑깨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2024년산 중국산 검정깨 1kg 생흑깨 원산지 중국 판매가격 10,500원 배송비 4,000원 추가. 2024년산 중국산 검정깨 1kg 생흑깨 원산지 중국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